그 구글 계정 그 점 찍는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거 리셋하는 방법이 회원가입 들어가셔갖고 뭐 temp 메일이나 일회용 이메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이메일에다 점 찍는 방법이 있어요. 그 점 찍는 방법을 모르시더라고요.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메모장 켜서 요렇게 있는데 구글 아이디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내가 실패했어. 회원가입을 했을 때. 근데 그 회원가입할 때 인증번호가 오지 않습니까? 여기다가 뒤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요. 점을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인증번호를 보내면은 그 똑같은 이메일에 또 인증번호가 또 옵니다. 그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. 여기 실패했다 그러면 점 지우고 점 하나 찍고 아니면은 뒤에 점 찍고 이제 따로 만들 필요 없고 그냥 회원가입 들어가서 내가 만들어 놓은 그, 그 구글 계정으로 여러 번 리셋가 가능해요. 그러니까 뭐 탈퇴할 필요 없고 로그아웃하고 다시 회원가입 들어가서 인증번호 받고 회원가입 하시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하시면 되, 됩니다. 아시겠죠? 끝. 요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일단 쿠폰 네 개는 무조건 입력하셔야 되고요. 쿠폰 입력 방법은 여기 사람 모양 있죠? 누르시고 교환 코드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티켓 받고 그 다음에 아까 이십 뽑이라 열 뽑 된다는 분이 있는데 여기서 또 픽업 뽑기권을 받으셔야지 일곱 번이 됩니다. 여기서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하나 더 받으세요. 이걸 하나 더 받아야지 이제 픽업 뽑기 일곱 개 됩니다. 여기 요렇게 세 개만 받으면 돼요. 받으시고 여기 와서 한번 돌리고 여기 와서 두 번, 여기 이십 뽑 있죠? 이거 두 번 돌리고 열 뽑으로. 일단은 지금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게 요 포구라니 얘 뜨면은 되게 좋대요. 그리고 라스트나 여포 요렇게 세 개 중에 하나 뜨면은 가면 되는데 지금 포구라니가 상당히 지금 평가가 좋답니다. 그리고 아델리니, 아다, 아델리아가 별로냐? 아니, 왜 좋은데 얘는 공짜로 준답니다. 공짜로 주는 캐릭터니까 그냥 지금 뽑을 필요 없다 인 거지. 그냥 성능이 떨어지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다 뽑고 나서 이제 레바테인은 이제 일곱 뽑 돌리시고, 만약 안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리셋 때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리셋 빨리 하는 방법 살짝 꿀팁 살짝 살짝 드렸잖아요. 그 차이가 진짜 커요.
진짜 커요. 진짜 커요. 왜냐면 이게 리셋 시간이 좀 단축이 많이 돼요. 그냥 돌아가서 가면은 뭐 봐야 되는 그 일 분, 이 분, 삼 분이 있잖아. 그, 그게 되게 길어서 빠르게 빠르게 돌리시고 빨리 좋은 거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열받지. 두 번의 기회가 있거든. 제가 제일 좋은 거는 일단 첫 번째 팔을 부신, 부실 수는 있긴 한데 스킬 쿨 타임 보고 마지막에 두 번째 팔에다가 도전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팔은 스킬 좀 모았다가 두 번째 팔에 다 때려박고, 그러면은 팔 부셔지면은 벌레 소환 안 하거든. 원래 한 번에 부셔질 때도 있는데 실패하면은 다음 팔도 못 부셔. 스킬 쿨 타임, 스킬 그게 안 차 있어 하면 돼요.
조심해서 피해.
로그아웃하고 새로 회원가입하는 거라서.
지금이야. 저 팔을 파괴해.
여기는 파괴할 필요 없고
언제든지 갈 수 있어. 여기까지야. 이건 어때?
여기까지만 부시고 이 스킬 다 때려박고 빻고. 자, 부셔지죠? 이렇게 첫 회에 부셔지면은 그 패턴을 넘겨요. 벌레 소환하는 거. 이거를 첫 번째 때는 좀 아꼈다가 저 기 좀 모았다가 여기는 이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 계속해요. 본인 인증을. 왜냐면 가만히 있어도 돼요. 튜토리얼이라서 안 죽어요, 여기는. 여기 이제 팔 내려올 거고, 여기서 이 스킬 겁나, 겁나 많이 갈기고 부시고, 그 다음에 배 쪽으로 오고, 그 여기 애들 궁 많이 모여 있을 거거든요.
힘을 통제할 수 없는 상태야.
다 갈기세요.
전력을 다해 공격해야 해.
여기서 궁 다 갈겨 쓰면은 금방 잡아요. 맞죠? 끝. 이러면 보스 리세마라 할 때 겁나 빨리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꿀팁도 들어갑니다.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여기 구간입니다. 딱 여기 왔을 때 선글라스 나왔다. 아, 그럼 무조건 오른쪽이다. 미기로 가시면 됩니다.
Vital sign 체크도 끝났겠다.
오른쪽으로. 스킵 때리고.
우리 이제 예전에 아주 큰 위기가 궤도를 덮친 적이 있었어.
자, 여기서 보통 사람들 저기 쟤 따라가면 안 되고 바로 오른쪽으로 틀어서 달려가세요.
그 위기에서 우리를 구해낸 게 바로 너고.
안 그러면은 쟤랑 도스트 한번 돌아야 됩니다.
그렇게 위기에서 벗어난 재개도는 지금까지 계속 최소한의 에너지로 저 궤도를 돌고 있는 상태야.
여기서 쭉 달리세요. 째세요. 여기서.
우린 지상에서 보내온 자원을 사용해서 조금씩 함선을 수리하고 있어.
저, 저 계속 도스트 하고 있죠. 저기 뒤에서.
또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기도 하고.
이러면은 엄청 짧아져요. 끝.
를 무너뜨릴 수 있어. 코어 자체는 상당히 약해.
쭉 달리시고.
진짜 문제는 앵커 주변에 모여있는 아겔로스들이지.
자, 여기서 벌레들 나오거든요. 무시하세요.
무리를 지은 소형 아겔로스들이야. 놈들을 막아야 해.
쭉 가세요.
아,
예, 지금 현재 제가 알고 있는 게 쿠폰 네 개입니다.
이건 어때? 아침이 준비 바로 지금이야. 날 믿어. 연속 공격. 싸움을 끝낼 때가 됐어. 목표 고정.
다 때려박
파이어! 덤벼.
끊고.
발견. 날려버리.
금방 잡죠. 공식이 있어. 그냥 궁 있으면 다 때려박고. 딱 얘가 기모을 때 타이밍 맞춰갖고 스킬 쓰고 강공 강공 나머지 스킬.
오퍼레이터 진천우야.
관리자님, 프로토콜 전송 지점부터 활성화해주세요.
자, 여기서 레바테인 뽑기 하나 더 먹는 방법. 자, 여기서 이쪽으로 갑니다.
그럼 이후 작전이 조금 더
쭉 달리세요.
편해질 거예요.
달리시면은 요쪽에 요거 오리렌을 하나 먹을 수 있습니다.
안드레가 방금
요거 오리렌을 드시고 다시 여기 비콘에 오시면은 튜토리얼 일어나거든요.
관리자님의 생각을 제 쪽으로 동기화해줬어요. 또 몸 조심하셔야 돼요.
일단은 튜토리얼을 하세요. 빠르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오리렌 제출, 이거 꼭 제출하셔야 돼요. 제출하셔야 요 파생 오리지늄을 먹을 수 있거든요. 이래야지 개수가 모여가지고 뽑기가 한 번 더 가능합니다. 아,
또
오! 떴다! 도라! 우와! 우와! 야, 잠깐만. 야, 이거 픽돌 아니면은 엠버에다가 엠버 일돌 얘기하지 마세요. 무슨 소리입니까? 아, 뜨긴 뜨네. 잠시만. 와, 빨갛다. 가자! 아, 도끼도끼. 아, 광 굉장히 떨리는 순간이고요. 자, 달리고 있고요. 자, 뚫었고. 자, 레바테인 나오세요. 자, 우승 가자. 이제 공장에 취업하나 가자.
세시카 특별 파견 오퍼레이터 관리자님께 인사드립니다.
아, 먹고.
아, 아, 이름 말하는 걸 깜빡했다. 아, 제 codename은 라스트 라이트예요. 편하게 불러주세요.